IMF 구제, 아니, IMF 국제통화기금이요. 대한민국의 경제 성장률을 동결했습니다. 지난 일월에 이 점 삼 퍼센트 성장한다고 했는데 사월에도 이 점 삼 퍼센트 성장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바뀌지가 않았어요. 작년 시월에 이 점 이 퍼센트에서 영 점 일 퍼센트 포인트를 올렸습니다. 그렇지만 당초 전망 이천이십이 년 시월에 이 점 칠 퍼센트 성장한다고 했던 거에서는요, 굉장히 낮춰 잡았다는 뜻이에요. 그 정도로 말입니다. 대한민국의 올해 경제가 생각보다가 나쁘다는 뜻이에요. 사실 말입니다. 미국은 성장률을 굉장히 많이 올렸거든요. 여러분 보시다시피 미국의 경제 성장률은 아이엠에프에서 말입니다. 영 점 육 퍼센트 포인트를 올렸습니다. 그래서 이 점 일 퍼센트 성장한다고 했어요. 이 점 일 퍼센트. 오이시디도 말입니다. 미국의 경제 성장률 이 점 일 퍼센트 성장한다고 했습니다. 그 정도로 미국의 경제는 나홀로 호황이라고 이야기할 정도로 경제가 굉장히 좋은데 대한민국은 지금 상황이 여의치 못하다는 뜻인가요? 동결시켰다는 자체가 말입니다. 결국 말입니다. 지금 아이엠에프에서는요, 대한민국의 경제 상황 작년이나, 예, 작년 시월이나 혹은 올 일월이나 그렇게 크게 달라지지 않았다고 보는 겁니다. 실질적으로 말입니다. 대한민국은 지금 내수가 솔직히 엉망이거든요. 지금 내수가 그 어느 때보다 최악이에요. 지금 보시다시피 예, 이 분기 기준, 이월 기준으로 보면요. 이천이십사 년 이월 기준으로 보면 마이너스 삼 점 일 퍼센트입니다. 여러분, 이월이라는 게 마이너스 삼 점 일 퍼센트까지 떨어질 정도로 최악이라는 사실, 저는 내수가 무너졌다 이렇게 이야기해도 틀리지 않는 것 같습니다. 일월에 그나마 설 대목이 있어서 영 점 팔 퍼센트 성장을 했다고 하지만 지금 이월에는요 마이너스 삼 점 일 퍼센트까지 떨어졌다는 것, 어쩌면 말입니다. 내수의 위험, 예, 이것이 아이엠에프에서는요 대한민국은 지금 내수가 형편없어, 내수 때문에 경제성장률을 높이고 싶어도 높이지 못해. 지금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대한민국은 내수가 차지하는 전체 비중은요 오십 퍼센트 가까이 됩니다. 오십 퍼센트. 수출은요 최대 될 때 사십오 퍼센트, 적으면 사십 퍼센트 이래로 내려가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내수가 일단 좋아져야지 경제가 좋아지는 거잖아요. 내수가 좋아지지 않으니까 최악의 상황이 된다는 뜻입니다. 실제로 아이엠에프는요 수출에 대해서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수출 지금 계속해서 좋아지는 것 아니냐 이렇게까지 이야기할 정도로 좋아지거든요. 이천이십사 년 사월에도요 일 일에서 십 일까지 이십일 점 육 퍼센트의 수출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지금 미국 경제가 좋아지니까 당연히 좋아지는 모양새로 간다는 뜻입니다. 예, 그만큼 말입니다. 수출이 힘을 받아서 뚜벅뚜벅 뚜벅 걸어간다는 뜻이에요. 이천이십삼 년 이월, 사월에 마이너스 십사 점 이 퍼센트였는데 지금 이대로라면 예, 기저효과도 넘어서서 수출이 본격적으로 재궤도에 올라가는 시기라고 이야기할 수 있잖아요. 그 정도로 말입니다. 수출은 좋은데 내수가 폭삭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내수가 너무 나쁘니까 결국 아이엠에프도 수출 갖고는 전체 수출이 차지하는 비중이 사십오 퍼센트 정도가 되니까 최대로 갔을 때 이거 가지고는 회복이라고 이야기하기도 빠르고 기업의 비용들이 또 많이 늘어나서 최저임금이나 주 오십이 시간제나 중대재해기업처벌법이나 등등등 이런 것이 많이 늘어났기 때문에 낙수효과도 그만큼 준다. 그래서 경제성장률은 내수가 받쳐줘야 되는데 내수가 받쳐주지 못하니까 이게 더 마이너스로 된다. 이런 얘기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우리 경제 해외에서는요 지금 내수를 가장 심각하게 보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경제 자체가 어렵다는 뜻이에요. 사실 국제통화기금도 이 점 삼 퍼센트잖아요. 예, 아시아개발은행 이 점 이 퍼센트로 동결을 시켰습니다. 예, 국제협력기구 오이시디 같은 경우도요 이 점 이 퍼센트고요. 무디스는 이 퍼센트고요. 피치는 지금 이 점 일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평균 성장률이 올해, 올해 이 점 이 퍼센트 성장을 한다고 이야기는 하지만 이게 아이엠에프가 동결을 하면서요. 야, 이게 진짜 앞으로 우리 경제가 이렇게 뭔가 더디겠지만 회복이 될 거냐. 이것은 물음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미국의 나홀로 성장이 계속해서 간다고 하더라도요, 우리의 수출에는 많이 도움이 되겠지만 대기업들의 수출에 도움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그게 낙수효과로 중소기업이나 혹은 소비로 이어지는 것은 굉장한 시간이 걸린다. 또 옛날처럼 말입니다. 기업의 비용이 많이 늘어나서 낙수효과가 예전처럼 그렇게 많이 일어나지도 않는다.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것을 보면요, 결국 예, 우리의 어떤 경제 회복은요, 굉장히 더디게 된다. 결국 저는 제가 봐서는요, 대한민국이 이미 저성장의 늪에 빠졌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과 저는 다름이 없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만큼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듯이 예, 고물가에 고금리라는 것, 이것은 결국 저성장의 어떤 깊이도 그렇고요, 길이도 그렇고요, 굉장히 좌우할 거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물가가 너무 높고요, 금리가 높으면서 저성장의 깊이는 약간씩 얕아지기는 해요. 그러나 길이는 점점 점점 더 길어 보입니다. 그만큼 여러분, 저성장이 오래 간다는 것, 이천이십이 년 삼 분기에 시작된 저성장은요, 올 일 분기까지도 저는 저성장의 고리가 지금까지 왔다고 봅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상황이 어렵다는 거, 다시 한번 경제에서는 반드시 생각해야 될 부분이다. 그 말씀 강조해서 올립니다.